양승국 신부님과 함께하는 친절한 기도레슨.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지니셨던 바로 그 마음을 여러분 안에 간직하십시오. 하느님께서는 성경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을 자유롭게 하시고 우리의 시야를 키우시고 우리의 지평을 넓히십니다. 아름답지 못한 것들과 고통스러운 일들이 존재하는 세상에서 말씀이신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의 지성, 기억, 의지, 감정, 감각, 상상, 갈망 모두를 동원해 하느님의 부르심에 응답해 봅시다. 성경을 통하여 새롭게 살게 되는 법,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는 데에는 우리의 온 인격이 필요합니다. 하느님을 갈망하고 하느님의 현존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으신지요? 마음을 열고 하느님의 크신 신비 앞에 머물러 봅시다. 주변을 차분히 정리하고 흐트러진 마음을 조용히 가다듬습니다. 그리고 하느님과의 거룩한 대화에 이 시간을 오롯이 바칩니다. 오늘 머물고 싶은 성경 말씀을 찾아 펴두고 바르고 편한 자세로 앉습니다. 성호경을 긋고 잠시 침묵하면서 성령의 도움을 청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소서 성령님, 저희 마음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시어 저희 안에 사랑의 불이 타오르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을 보내소서. 저희가 새로워지리이다. 또한 온누리가 새롭게 되리이다.
기도합시다.
하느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마음을 이끄시어 바르게 생각하고 언제나 성령의 위로를 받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이제 살며시 눈을 감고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며 몸의 긴장을 풀고 지금 이곳에 함께 하시는 하느님께 마음을 열어봅시다.
지금 이 순간 마음속에 일어나는 모든 생각과 감정들, 그리고 근심, 걱정, 후회 등이 있다면 마치 시냇물에 띄운 낙엽을 흘려보내듯 우리의 분심과 염려를 주님께 그대로 맡겨봅시다. 읽고 싶은 성경 본문이 준비되셨나요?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성경 본문을 천천히 또박또박 소리내어 정성껏 읽습니다. 눈으로 본문을 보고 입으로 소리내어 읽고 귀로 그 소리를 듣습니다. 성경 본문을 처음 듣는 것처럼 온 마음과 감각을 깨워 귀 기울여 봅시다. 어떤 말씀이 우리 마음 안에 울려오는지요? 마음에 와닿는 말씀을 마음속으로 또는 소리내어 되새기며 머물러 봅시다. 이렇게 읽기를 두세 번 정도를 반복합니다. 이제 이어지는 단계는 알기입니다. 손에 펜을 들고 읽기를 한 성경 본문에 밑줄 그어 표시해 보겠습니다. 키워드나 핵심 구절, 마음에 와닿는 말씀에 밑줄 그어 봅시다. 이어서 눈에 띄게 반복되는 단어를 찾아 밑줄 그어 봅시다. 혹 어려운 용어나 난해한 문장이 있나요? 필요하다면 주석서나 해설서를 통해 이해의 폭을 넓혀보아도 좋습니다. 만약 이 부분을 이해하지 못했더라도 괜찮습니다. 이 시간은 성경을 연구하는 시간이 아니라 마음으로 성경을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성령께서는 과연 우리가 무엇을 알아차리기를 바라시는 걸까요? 밑줄 그어 표시한 단어들을 눈여겨봅니다. 우리 마음을 두드리는 특별한 단어나 구절이 있다면 기억해 둡니다. 이제 묵상에 들어갑니다. 이 묵상하기는 말씀을 음미하는 과정입니다. 성경의 거룩한 말씀에 담긴 단어들을 음미하며 장면을 떠올리고 감정을 느끼며 심상을 음미합니다.
앞서 알기에서 우리 마음을 두드렸던 특별한 단어나 구절들을 침묵 가운데 반복해서 생각하며 질문을 해봅니다. 이 말씀이 왜 내 마음에 와닿는 것일까? 하느님께서는 이 말씀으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는 걸까요? 이 말씀이 나에게 어떤 감정으로 머물게 하나요? 나에게 따뜻함을 주는지, 위로를 주는지, 아니면 편안함을 주는지 여러 감정들에 직면하여 머물러 봅니다. 마음에 와닿은 말씀이나 느낌들을 마치 향기로운 포도주를 음미하듯이 말씀의 향기를 맛보고 그 말씀의 은총에 잠겨봅니다. 이제 기도입니다. 기도는 묵상한 말씀을 나의 내면으로 받아들이는 과정입니다. 말씀을 통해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 감정, 욕구, 질문 등을 하느님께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하느님께서 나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나는 그분께 어떻게 응답하고 싶은지 깊이 생각해 봅니다. 말씀을 통해 나에게 건네진 하느님의 크신 자비와 사랑에 감사하며 진심으로 마음에서 우러난 기도로 응답해 드립니다. 기도에 이어 관상입니다. 관상은 하느님 안에 머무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로 기도를 드릴 때 말이 필요 없는 순간을 만나게 됩니다. 기도 중에 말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게 되면 하느님께서 내 안에서 일하실 수 있습니다. 하느님의 현존 안에 말없이 머무르십시오. 나를 이끌어 오신 하느님의 두 팔 안에 그저 나를 내어 맡겨놓습니다. 말씀 안에 그리고 이 세상과 내 일상 안에 현존해 계시는 하느님을 느끼고 그분 품 안에 잠겨보려는 노력을 계속합니다. 이제 끝으로 실천입니다. 실천은 아낌없는 봉사, 믿음에 대한 흔들림 없는 증언, 충실한 봉헌, 나눔의 행동으로 하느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내가 경험한 하느님의 말씀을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 깊이 생각해 봅시다. 하느님의 현존을 의식하고 그분의 뜻을 받아들이려는 태도는 걱정을 줄이고 두려움을 떨쳐보내며 차츰 삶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렉시오 디비나를 마무리하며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주님의 기도를 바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렉시오 디비나 마침 후에 시간이 허락된다면 개인 묵상 노트를 활용해 봅니다. 말씀이 오늘 나의 구체적인 현실에 주고자 하는 메시지를, 혹은 묵상을 마무리하는 짧은 기도를, 그게 아니라면 묵상 중에 떠오르는 느낌이나 결심을 적어봅니다. 기억나는 성경 구절을 일상생활 중에 기억하고 반복하여 기도해 봅니다. 우리가 접하는 매일의 성경 말씀을 무심한 눈으로 바라보면 그저 그런 활자뿐일 수도 있겠지만 진심으로 말씀에 다가서서 음미하고 육화시킬 때 하느님께서는 그 말씀을 통해 지금 여기에서 우리 각자 안에 되살아나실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지니셨던 바로 그 마음을 여러분 안에 간직하십시오.
양승국 신부님과 함께하는 친절한 기도 레슨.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살레시오회 소속 양승국 스테파노 신부입니다.